제카툰! 카페. 예전에 소개했던 잭잭 편의점. 흠, 어쩌다 보니 정리를 하게 됐다. 이제 쉴 나이야. 노후를 준비하는 미모의 오십 대 여인.
잠깐. 그럼 나 그 자리에서 카페 할래, 카페.
갑자기 무슨 카페야. 엄마는 안 도와줄 거야.
나 혼자 다 할게. 해줘, 해줘. 내 평생 소원이었단 말이야. 아가씨의 로망, 나만의 카페.
지랄마 씨발! 가게 운영하는 게 쉬워 보이냐? 카페는 얼어 죽을 카페요. 맥심 말고 커피 내려본 적은 있냐? 철딱서니 없는 년아. 내 돈을 다 써버리고 있어. 널 거지로 만들려고 라고 하고 싶다.
해줘, 해줘, 해줘. 어? 어?
애초에 외관이고 내관이고 편의점 같지 않은 디자인인지라 물건 빼고 테이블만 놓는 걸로 쉽게 카페처럼 변할 수 있었다. 자비스! 바리스타는커녕 카페 알바라도 해보기로 했어. 뭘 했어? 뭘 한다고 혼자 가게 운영을 하냐고.
맞아. 이게 창업이 쉬운 게 아니라고.
겁도 없어. 어떻게 저렇게 저질러 버리지? 지 돈이 아니라 그런가.
저렇게 안일한 마음으로 시작하면 망하기 십상이야.
맞아. 이건 망해본 사람 말 들어야 돼.
매도 맞아본 사람이 맞는다고. 카페의 근본, 그것은 당연히 커피. 커피를 잘하는 카페가 세상을 지배한다. 너 커피 만들 줄은 아냐?
그럼 알지. 자, 봐. 기계가 원두를 내려주고 이걸 물에 넣으면 아메리카노, 우유에 넣으면 카페라떼, 초코 넣으면 카페모카. 다 그런 식이야. 콜라에 넣으면 콜라라떼. 어?
웃기지 마! 뭐가 그리 간단해! 내가 말이야 커피하는 형님들을 많이 봐서 아는데 그렇게 버튼 하나 눌러서 하진 않는다고. 막 도장도 탕탕 찍고.
저래도 딱히 상관은 없어. 개성 있는 개인 카페와 체인점의 차이 정도랄까?
어? 어. 아, 예. 아, 그렇구만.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알아서 할 거니까 형들은 간섭하지 마. 그래, 커피는 됐고 그 다음은 아, 응? 아, 진짜? 아, 오케이. 아, 그래? 오? 내 알아서 할 거니까 형들은 간섭 좀 하지 마. 아, 정말 오지랖 좀 그만 부려. 두 번째 중요한 거, 디저트. 너 뭐 제빵 할 줄 아는 건 있어?
음, 케이크 같은 건 앞으로 연습할 거고 일단 주력 상품은 짠! 백설기야! 짠! 생과일 설기!
미친년아, 카페에서 백설기를 누가 사 먹어! 그리고 뭐 생과일 설기? 누렁이도 모르겠네.
저희 업계에서도 저건 좀.
이딴 게 팔리겠냐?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아, 백설기 땡기네, 카페 가야지 하는 인간이 어딨어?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과 백설기 한 잔 어떠세요?
팔리네. 동네 장사인지라 어르신들이 많아 잘 팔렸다.
어호홍, 백설기 좋아요.
커피에 쫀쫀한 백설기 아주 좋아.
걱정과는 달리 점점 여러 메뉴도 추가됐고 적당히 동네 카페답게 단골 많은 가게가 되었다. 단골 손님 중에 가장 자주 오는 분은 아, 경찰서장 아저씨였다.
응, 따뜻한 커피 한 잔, 날계란 동동 띄워서.
아저씨는 뭐 맨날 놀아?
오늘은 휴일이야. 포순이의 날이거든.
거의 삼백육십오 일 토템 마냥 노가리를 까신다.
이거 사야 돼. 백 퍼센트 오른다.
돈 없어.
내가 여기 편의점 할 때부터 지켜봐 왔어. 이 마계 인천에서 여자들끼리 가게를 운영한다는 게 여간 불안한 게 아니었다고. <laughs> 그래도 카페가 돼서 안에서 앉아서 지켜볼 수 있으니 너무 잘 된 것 같아.
의도는 분명 좋았는데 지금은 그냥 놀러 오는 것 같은데.
쟁마마! 아, 탁구 치러 가자, 탁구. 내가 탁구를.
일 좀 해, 오빠.
오늘은 범죄율 일 위 기념일이라 쉬어.
그렇게 사 개월. 진짜 개망할 줄 알았는데 적당히 중간은 치고 있어서 다행이야.
이게 동네 카페는 결국 단골 장사란 말이야. 카페라기보단 칠공팔공 년대 빵집 느낌이지.
호떡 오늘은 없어요?
그거 어제만 팔던 거예요. 내가 먹고 싶어서 만든 거.
그리고 남자 손님들은 종업원이 이쁘면 좋아한다고. 그것도 모든 연령대를 만족하잖아? 그러한 요소 때문에 그럭저럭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뭐야 그게? 주막 같은 건가?
동동주 라떼죠.
오늘은 안 팝니다.
으아, 케이크 실패! 실패한 케이크 드실 분, 모양만 구리지 맛은 똑같아요.
나, 나 먹을래.
천 원.
돈 받아?
오미자 갈았는데 겁나 맛있어. 먹을 사람?
나, 나, 나.
제시.
삼천 원.
질.
한 잔만 주라.
님한텐 안 팜. 흠. 아, 아무튼 카페야 이건. 끝!